이제 뭐 남은 건 이제 큐 앤 에이 타임이 있죠. 저희가 이제 질문 뽑을 건데
짠.
아, 아. 누구부터 뽑을래요?
저 먼저 볼까요? 네.
네.
아, 오늘 되게 많다.
전혀 춥지 않습니다. 제가 사실 추위보다는 더위에 강하긴 한데 추위에도 강해요.
어.
진짜요? 왜, 왜 떨고 있죠?
네. 네?
떨, 떨고 있는데.
우주 우주 최강 귀여운 뽀짝 큐티 섹시 연준 오빠, 오빠가 샤워 후 거울을 보면서 하는 행동과 말을 재현해 주세요.
뭐라고요?
오빠가 샤워 후 거울을 보면서 하는 행동과 말을 재현해 주세요.
와.
예를 들면 와, 나 왜 이렇게 잘생겼니? 거울을 만지작거리며.
오.
수능 칠 일 남은 고삼이 연준 오빠를 보러 처음으로 학교를 째고 왔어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째고 왔다니요.
네네네.
어, 수능 칠 일 파이팅.
아, 얼마 안 남았죠?
네, 아, 일단은 네. 수능을 <laughs> 아, 네. 어, 몇, 며칠 남았죠?
아, 일주일 남겨두고.
어이구야.
네.
아.
일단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지만 시험 꼭 잘 봤으면 좋겠어요. 네.
어, 예.
공부는 열심히 해야 돼요.
아, 내가 봤을 때 공부를 미리 엄청 많이 해놓으신 거야.
네, 아, 분명히 잘하시는 분일 거예요.
어.
네. 저는 믿어요. 잘, 잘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저는 거울 보면 일단은 샤워를 하고 나오잖아요.
네.
따뜻한 물 하니까 이제 거울에 김이 서려 있어요. 근데 한번 문지르면 또 아직 무서워갖고 느낌이 있어요. 수건으로 닦아요.
<laughs> 디테일하네. 이거 해본 사람이야.
그다음에 이제 이제 머리가 젖어있으니까 한번 넘겨요.
아, 잘생겼네.
실, 실제로 거울 안에 본인과 그런 대사가 오고 가요?
솔직히 한 적이 있어요.
<laughs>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렇군요.
그렇죠. 그죠? 어떻게 생각해요, 우리 모아분들? 뭐라고요? 더 크게.
아, 예, 그, 그렇습니다. 아, 연준이 형은 아, 아, 그렇군요.
아, 기분이 좋네요.
보통은 생각까지만 하는데 연준이 형은 대사까지 치는
말까지.
자기 만족. 한 번씩 웃어줘.
다음 질문입니다.
아, 네.
언제 읽어요?
네, 노래도 잘하고 얼굴도 자, 잘하고 얼굴도 잘생기고 랩도 잘하고 춤도 잘하고 다 잘하는 사랑둥이 연준아. 제일 좋아하는 축구 선수나 축구팀이 뭐야? 매일 연준이 때문에 진심 앞구르기 뒷구르기 머리 때리고 파란 영호랑 쿵쿵 짝해. 연준, 연준아 사랑해.
그게 뭐예요? 막 앞으로 그러고 뒤로 그러고 이게 뭐예요?
뒷구르기 뒷구르기 파란 여우랑 쿵쿵
뒷구르기 머리
잠시만, 한번 한번 더 앞구르기
짜기로.
네, 앞구르기 뒷구르기 머리 때리고 파란 영호랑 쿵쿵 짝.
뒷구르기요?
머리 왜 때려요?
어떻게? 아이고야.
너 뭐...
축구 선수야. 근데 제가 축구를 잘 몰라갖고 축구 선수?
아,
어, 뭐였을까요?
손흥민 선수
저 손흥민 선수 님도 계시고요.
멋있죠.
네, 어, 그, 네, 박 저요? 저는 저 피구 잘해요.
주로 아 주로 피하는 담당인가요?
피하는 것만 잘해요. 네.
아,
아, 어, 네, 아, 그래서 제가 그리고 또,
뭐야? 전 주로 대신 맞는 편. 뭐 보통 방.
어, 예전에 그 한창 뭐 게임 할 때는 막 그 첼시의 드록바 선수, 음, 선수분들도 그 게임을 하고 그 메시님도 좋아하고요.
아 맞아요, 있었어요.
아, 네.
아, 그다음에 아, 제가 사실 잘 몰라 몰라갖고 네.
아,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아, 그, 네. 아, 축구팀.
네, 죄송해요. 제가 축구를 잘 몰라요. 네.
근데 저희 팀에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태현이, 범규 이렇게 두 명이랑 범규 그 그래도 아마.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잘하면 관심이 많을 텐데, 네, 제가 축구를 잘 못해갖고 이게 공을
어, 그러면 축구팀 말고 야구팀 어때요? 야구팀은 어때요?
야구도 못해갖고. <laughs> 아, 제가 유독 축구 할 때만 이제 발이 세모가 됐는지 이게 계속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하더라고요.
아,
네.
혹시 좋아하는 피구 선수도 있나요?
아, 피구도 그 어,
그거 모르겠어요.
피구왕 토키 아시나요?
정키 좋아합니다, 제가. 네. 그렇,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자, 뽑아볼까요?
다음 질문 뽑아주세요.
휴닝이가 용문정 통키잖아요.
그러면 비.
티타임 다 보신 분은 알 텐데.
그렇죠. 야, 어떻게 안, 안 하셔야 되나?
멀지 멀지 마.
아니, 오늘따라 우리 모아분들 <laughs> 화장실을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아, 똑같은 질문인데요?
화장실에서 거울 보면 짓는 가장 멋있는 표정이 뭐예요? 그리고 피에스, 어, 그거 이거 다른 거 할까요?
오. 다른 다른 걸로 뽑. 나 똑같은 질문이니까.
다른 거 할게요. 네.
어.
되게
네.
어, 겉옷 있으면 옷이라도 벗어줬어. 아, 네.
연준아, 네 얼굴이 내 학점보다 빛나.
연준 오빠 연준 DAY에 오게 돼서 너무 일단 기쁘고요. 어, 궁금한 거 일 번 연준 오빠가 이번 앨범 통틀어서 수록곡 포함 제일 마음에 드는 파트는 불러주세요. 이 번 다른 멤버들 네 명이 가장 마음에 드는 연준 오빠 파트를 말하고 그 부분을 연준 오빠가 추- 춤 노래로 보여주세요. 사랑해요. 내일도 함께하자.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질문이 연준 아, 저는 일단은 그 두 개가 있는데 뉴룰스에서는 왼발 오른발 좋아하고요.
형이 가장 좋아하는
아, 멋있죠.
그다음에 이제 이제 네. 왼발 발면
왼발
네. 네. 이거 하고 자 이십 센티미터 또 발을 맞춰 자라난 네? 아 네. 제가 아 그게 아 이거 혹시 음이탈 나더라도 네.
아, 예, 괜찮아요.
목이 덜 풀려갖고 네.
<laughs> 걸러주네.
발을 맞춰 자라났나 봐야 나의 맘.
오, 예. 오, 좋아, 좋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원래 다 잘해요. 네. <laughs> 네, 그리고 다음이 뭐죠?
그리고 다른 멤버들 네 명이 가장 마음에 드는 연준이 형 파트 말하고 그 부분을 연준이 형이 춤 노래로 보여주세요.
오. 저는 거기요. 엔제로 데빌에서 그게 별로람 이런 건 어때 이거?
아, 아 저는.
네.
자,
어, 슈닝가 해줄 거예요?
아, 그럼요. 물론 제 발이
불안한데.
너 이렇게 될 수도 있어.
꽤, 꽤 이거 버티기 힘들더라고요.
<laughs> 버티기 힘들어. 잘 버텨.
아, 아, 그럼요, 그럼요.
그게 별로람 이런 건 어때? 노래왕에서 내 매력 어때요?
그렇죠.
오, 오, 좋아요. 어, 범규는?
저는 아 저도 엔제로 데빌을 하려고 했는데 대령하죠 대령하죠.
쉬운 거라, 쉬운 거야. 쉬운 거라고. 아.
오, 아, 거기 좋죠.
대령하죠 대령하죠 완미잖아. 네.
그렇습니다.
또 뭐야?
태현이 뭐 없어?
아, 태현이.
제가 얘기했잖아요. 집중 안 해요?
저는 이제 저 그때도 얘기했는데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에서 너를 기다려 해서
아 맞다.
그럴 때 눈물이
이게 되게 좋았어요.
자 들어드릴게요.
그럴 땐 눈물이 날 땐 내 손을 꼭 잡아 갈까.
오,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센스 있어. 수빈이 형은요?
저는 아, 아 고민 아니 너무 많아서 보여줘.
아,
너무 많아서 쉬운 거, 너무 많아서 보여줄 거예요.
어, 오늘 드라이 하기 전에 목 안 풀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제가 엔젤 데빌 하려 했는데 둘이 다 해갖고 아, 도망갈까 하면 되겠다 했는데 얘가 앞에서 해버려갖고 지금 아, 약간 버퍼링 걸렸어요.
네. 아, 왜, 왜? 아, 어, 버터링이요?
어... 아, 에러 걸렸어요. 에러.
아,
차근차근 하세요. 뭐가 있을까요? 저 아이디어 추천 받아요. 아이디어 추천 받아요. 네? 아, 그 연준이 파트 아니지 않아요?
네? 어디요? 어디요? 이거요?
뭐 원하시니까 내 영원히 되죠.
아,
내 이름 불러줘. 그러면 연준이 형이 한번 하는 걸로.
연준이 형 버전으로, 연준이 형 버전.
저 말고 다른 멤버들 하는 거 궁금하네요.
아, 제가 춤출 테니까 노래만 불러줄 수 있어요?
네.
그래요.
네.
마지막 마지막 걸로 막사비로.
자, 할게요.
와, 와, 거기요?
네.
와, 내 영원히 돼줘. 내 이름 불러줘. 좋아요.
예, 그렇습니다.
전 여기가 이런 바이브인지 몰랐어요. 막 막 뭐 혀 내밀고 거 막.
느낌이 다르네요.
네, 아.
어, 네, 어디까지 했더라?
제가 무대에 좀 약간 흥분해갖고, 네.
아, 맞다. 어.
어, 지금 잘 보면 되나요?
아, 예, 예.
네.
네.
온갖 사랑스러운 말만 해줘도 모자란 연준아, 나 민초단이다.
어, 좋아요, 좋아요.
라고 자랑 좀 하게, 아, 민초단이, 나 민초단이라고 자랑 좀 하게 민초 배척단에게 한마디 해줘. <laughs> 아, 그리고 그 김에 자랑 멘트도 해주라. 진짜 데뷔해줘서 내 가수가 되어줘서 고마워. 빌딩아, 오늘도 행복만 하고, 행복만 하고 내일도 함께하자. I love you. 사랑해요. 네, 일단, 일단 민초 배척단에게 한마디 하자면은
오, 아, 진짜로.
치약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혹시 민초 배척단 여기 누가 있죠?
어, 어 생각보다 어, 많은데요?
와. 어, 큰일 나겠는데 말 한번
<laughs>
아,
잘못하면.
아, 아, 근데 그, 그 각자의 취향은 존중하니까 네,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절대 치약 맛이 안 나고요. 이제 일단 좀 어려우시다면은 좀 라이트한 민초부터 먼저 시작을 하고 나중에 좀 딥한 민초를 한번 해보시면은 어디가 어 그렇죠.
아, 좋아요, 좋아요. 그 먼저 그 향을 먼저 먼저 향을 계속 맡으면서 아 하면서
네, 향을 네, 아 깔끔하다, 상쾌하다 이런 좀 느껴야 돼요.
어, 상쾌한 향이 난다 하면서 먹으면 돼.
아, 네, 그렇죠. 그럼 이제 어 일단 너무 이렇게 막 밀어내지 마시고 한 번쯤은 좀 친하게도 지내보고 같이 이제 카페에서 좀 시간도 같이 지내보고 네, 좀 한번 네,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기 이해 못하는 표정.
<laughs> 뭐야, 언제 거기 가냐? 네. 그리고 그 김에 아 민초 자랑이요.
네.
민초는 일단은 맛 그렇죠, 맛있죠.
양치를 안 해도 되나요?
맛있어요. 맛있고
아니에요. 치약에 초코칩을 발라놨기 때문에. <laughs>
아, 양치마저 해야 돼.
아, 아니 왜, 왜, 왜 치약 맛 난다고 하는 거야?
취향맛 절대로 아닌데 이게 진짜.
취향만 아니고요. 그리고 일단 색깔이 이뻐요.
아, 색깔은 진짜 예뻐요. 색깔도 예쁘고 맛도 진짜 좋아요.
그, 그 색깔 알잖아요. 초록도 아닌데 그렇다고 연두도 아니고 뭔가 그 애매한 묘한 색깔이 있어요. 거기에 딱 그 고춧가루 딱 얹어져 있고 그거 먹으면은 나이스!
고수도 색깔은 별로요.
네?
고수도 색깔은 이쁘다고요. <laughs>
고수는 죄송한데 제가 별로 안 좋아해갖고. <laughs> 어, 네, 아 각자의 취향이 있는 거니까. 근데 하여튼 민초 진짜 맛있으니까 많이들 도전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근데 안 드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laughs> 한 번쯤 진짜 드셔보세요.
네.
그냥 옆에서 누가 먹고 있다 이러면 아, 한 입만 이러고 잘 드셔도 좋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한 입 하는 거 뱉는 거 무슨 얘기예요?
아, 일단 그래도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맛있습니다.
아, 진짜 진짜 맛있어요.
화이팅! 민초 화이팅! 네.
저 화이팅.
그렇죠. 민초 화이팅!
네, 마지막에 제가 뽑겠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제가 마지막에 뽑게 됐네요.
네. 뭐.
와우.
괜찮아요? 형, 형 읽어줄까?
자, 제가 읽어, 제가 읽어볼게요. You guys are doing great. Keep up the good work. I'm an international Moai here to meet you guys. Please show some 애교, please.
네. 와우. 오케이. All members.
No, 연준 알고 있는 멤버들 애교 하나 보여주세요. 오늘은 연 오늘은 연준 데이니까 연준이 애교 삼 조 삼 종을 보여주세요.
잠시만요. 네.
오, 좋아요.
사랑해요.
다시 읽어드릴게요.
좋습니다.
네, 연준이 형 삼 종 애교 세트 잘 보겠습니다.
아, 아, 할게요. 근데 여기 우리 태현이가 잘못 읽은 게 있는데 여기 only 연준만 아니라 all members.
연준이 형.
네. All members show only one 애교. 일단 멤버 모두 적어도 하나는 해라. 네. 네. 애교 하나씩 하면 되고요. 네.
영어를 못해갖고 연준이 형만 하다가.
아, 아.
네, 그리고 전, 전원 애교 세 개, 그리고 우리 멤버들은 애교 하나씩 하면 돼요.
아, 네. 네. 네.
네.
범규 형, 태현이, 수빈이 형 애교 하나씩 보여주면 되고 이제 연준이 형 시작해볼까요? 먼저, 네. 네, 네, 네.
애교, 아, 저부터 하면 돼요?
네, 먼저 하시면 돼요.
먼저 세 개를 보여주세요. 아, 어, 귀엽네. 연준이 와.
약간 요즘엔 즐기는 것 같아요, 애교.
그러니까 이, 이런 거 되게 많이.
즐기는 게 아니라 좀 놨어요.
아,
<laughs> 놓고 나니까 좀 편해지더라고요.
아, 그래요? 알겠어요. 네, 잘
자,
네,
봤습니다.
아, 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연준이 형이 준비한 게 있어요.
봤습니다. 네.
그 <laughs>
오, 오, 이렇게.
보고 싶어요? 뭐야, 보고 싶어요? 태현이 보고 싶어요? 보여주세요. 네. 다음은 범규예요. 줄 서요. <laughs> 다음 범규예요. 자, 여기 한 명씩 줄 설게요. 잠시만요. 네. 네.
해요?
네, 하시면 됩니다.
해요.
자, 하나, 둘, 셋.
먹을 때가 제일 냠냠.
아, 잘했어요.
이어서 하시면 돼요.
아, 네, 범규 형이 이어서 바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 육, 칠, 팔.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뭐야?
네, 다음은 수빈이 형이 하시면 네.
네, 다음 우리 휴닝카이가 숨이 좀 생각하네요.
뭐, 뭐 해야 되지?
자, 바로 할게요. 오, 육, 칠,
배운 거 많잖아요, 여기저기서.
일 더하기 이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아,
네.
저, 저 아이디 뭐가 뭐가 있을까요?
일단 자, 잠깐만. 일 더하기를 했으니까 남은 오까지 다 해버릴게요.
네.
네, 오까지 하면 되겠네요. 이부터 오까지.
아,
육, 육, 육까지래요.
아, 육이네,
이걸
삼까지?
육이네.
쭉쭉쭉쭉쭉.
삼까지?
아, 삼.
아, 그럼 사까지, 사까지.
알겠어. 오까, 오까, 어, 사까지, 사까지, 사까지.
사까지. 어.
오케이.
안 되겠다. 세상에, 이거 안 되겠다. 육까지 해야겠는데.
살려주세요.
흥, 흥정이 안 돼요.
육까지 할게요.
아, 바로 육으로 할까요? 육이 포인트라고
네.
아,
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인정.
저희가, 저희가 불러드릴게요.
<laughs>
형, 그냥 손짓만 하면 돼요. 네.
알겠어요.
자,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사는 귀요미, 아, 귀요미, 사 더하기 사는
깜짝이 사랑은
오 귀요미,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육 더하기 육.
오 더하기 오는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쪽쪽쪽쪽쪽쪽쪽 귀요미.
아, 귀엽다.
잘하면서.
네, 아, 알겠습니다.
잘하네요.
잘하네요.
역시 우리 애교왕 수빈이 형.
그렇죠. 아, 잘 봤습니다.
너무
네.
너무 할 때마다 다시 한번 저를 생각하게끔 하는,
아, 놓으면 돼요. 놓으면 돼요.
아직 못 놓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귀엽네요. 아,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감사합니다. 아, 다행이네요.
날씨가 추운데. 아,
네, 이렇게 또 큐 앤 에이 타임 마쳤고요. <laughs> 네, 그리고 저희가, 아, 죄송해요. 그리고 또 우리가, 아, 저희가 뭐지? 오늘 준비한 게
준비한 게 있어요.
아 준비한 게.
있어요. 또 제가 학창 시절에 즐겨 먹었던 와플과 또
와, 와, 정말 배려
미니
잠시만, 잠시만요.
없다.
잠시만. 왜 미, 왜 민, 민.
아, 잠시만요. 끝까지 들으세요. 잠시만요.
진짜 배려 없다.
민트 초코 프라푸치노를 준비했는데,
와,
근데 또, 또 여기
아, 난, 난 좋아, 난.
표정 둘이 못 맺힌다고요.
잠시만요. 또 여기 몇몇 또 민, 민초 배척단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민초 배척단 분들을 위해 저희가 아메리카노를 준비를 했어요.
아,
오, 저도 둘 다 안
어, 나 둘 다 안 먹어.
아,
먹는데. 그죠? 둘 다 안 먹으면 어떡하죠?
와, 신난다.
차라리 레, 레, 레몬, 레몬차가 날 수.
와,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한번 한번 도전해 보시고 딱 마셔보고 우와 이
네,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요.
맛이구나 하고 쓰레기통에 버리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요.
네. 그렇게 하셔도 딱 한, 한 입만 마셔보고.
왜냐면 왜냐면은 모아 모아분들이 직접 돈 내고 마시는 그러니까 오늘 기회로 한번
네. 네.
그래요,
마셔보시고
마셔봐.
그래요.
아, 이 맛이구나.
아, 좋은 선택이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리 아니면은 큰 컵에 있잖아요.
와, 이 맛이구나.
그냥 작은 컵 하나 달라고 해서 조금만 따라서 마셔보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어.
시음 시음.
어, 민초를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우리 공감대를 같이 쌓아요.
아, 아, 네.
저, 좋죠?
아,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아 이제 또 연준이 형이 이제 컨셉 사진 때 한 포즈 있잖아요.
네. 네.
그걸로 또 오늘 단체 사진 찍어보도록.
아, 네.
네, 뭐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네.
어, 저 그거요. 그 아르카디아 그 컨셉 미팅에
뭐요?
네.
제가 그 책상 위에 올라가고 벽 이렇게 쳐.
아, 알아요, 알아요.
오.
알고 있어요.
그럼 여기
왜 다들 천장이 없는데 자꾸 천장 잡는 걸로.
그럼 벽 있다고 하고 그러면
형, 아, 형아 다 올라가 있었어. 네.
괜찮아요. 능력 좋으신 모아분들께서 또 벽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아, 기대돼. 네, 그러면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벽 짚는 것처럼 하고 하면
네.
벽이에요, 천장이에요?
천장이에요,
오, 오른손
아, 천장이에요.
천장.
천장이에요.
천장이에요.
네, 찍겠습니다.
아, 오른손으로 하면 돼.
오른손이에요?
정면 정면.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네, 왼쪽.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포즈 좋고요.
네, 좋고요.
그러네요. 뭔가 되게 확실한 포즈가 있었네요.
네.
네.
그리고 모아분들이랑도 같이 찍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한번 찍어야죠.
맞아요, 맞아요. 셀카 찍어야죠.
감사합니다.
연준이 형이 앞에 가서 찍어주세요.
Thank you.
네.
또 제가 셀카 장인이잖아요.
맞아요.
땅바닥 많이, 많이 차가운데.
맞아요. 셀기꾼 셀기꾼.
잘 찍어주세요.
오, 역시 고수야.
마이크 더 줄래요?
찍을게요. 어떡해. 네.
야, 좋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연준이 형도 다 같이 나오게 셀, 아, 사진 찍어주신다고 하니까요.
아, 그럴까요?
다 같이 앉을까요?
네.
네. 어.
그렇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 찍을게요.
두 번 찍는데요.
둘, 셋. 한 번 더.
One more time.
하나, 둘, 셋.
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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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네. 네. 저희가 뒤에 포토월이 있어갖고 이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들어가 봐야 돼요.
마지막으로 연준이 형, 네, 연준 DAY 한 소감 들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일단 오늘 그 연준데이를 마지막으로 저희 미니 팬미팅을 마무리했는데요. 어, 아쉽죠, 그죠? 저도, 저도 저희 너무 아쉬운데 또 뒤에 포토월이 있어갖고 저희 더 오래 하고 싶은데 못해서 너무 아쉽고요. 어, 일단 오늘 연준데이 와주신 우리 모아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해요.
앞으로도 할 기회가 많으니까
네,
맞아요.
언제든지 찾아와 주시면 저희가 재밌게 팬미팅을
자주 볼 거니까.
맞아요.
진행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그럼 저희는 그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three.
쓰리 투게더였습니다.
지금까지 투모로우바이 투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돌아갈 때 따뜻하게 입고 가요. 어, 되게 날씨가 쌀쌀해서.
네, 옷 따뜻하게 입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고마워요. 어, 민트 초코 땅에다 버리면 안 돼요.
고마워요.
조심해요, 돌아갈 때.
감사합니다.